여기 역사학 강의로 가장 유명한 뉴욕대학교의 강당에서 소란스러운 소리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상황을 살펴보니 강의실 중앙에 한 중국인 학생이 팔을 양쪽으로 흔들며 한국은 뿌리부터 중국이 만든 나라라는 고함과 함께 중국의 전통 국가를 부르고 있는데요. 대체 이곳 강의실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의 뉴욕대학교에서 역사학 공부를 하며 동시에 작은 서점을 운영하고 있는 릴리라고 합니다. 저는 미국인 출신이지만 제가 운영하는 서점에 한국인 손님들이 많이 찾아오게 되면서 어느 순간부터 미국보다 한국의 문화와 생활 방식에 더욱 익숙해져 갔는데요. 2개월에 한 번씩은 꼭 한국 관련 서적을 구매했던 저는 그때부터 제가 공부하고 있는 역사학 강의도 한국을 중점적으로 공부하며 놀라운 한국의 역사적 비밀이나 선진국 생활 방식을 많은 친구들에게 알려왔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제가 운영하는 서점의 책들은 한국 관련 서적들로 가득 채워지기 시작했고, 이러한 이유 때문인지 서점의 방문객들은 한국인 관광객들이 대부분일 정도로 미국을 방문하는 한국인들에게는 꽤 유명한 서점으로 이름을 알리게 되었죠. 하지만 한국인 손님들이 늘어갈수록 점점 이상한 일이 생기기 시작했는데요. 그건 바로 자신이 한국인인 척하는 중국인 손님들이 제 서점의 책을 훔쳐가거나 여기 있는 한국의 역사적 관점들은 전부 한국이 거짓으로 만들어낸 것이라며 서점 운영을 방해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중국에 대해 전혀 알지 못했던 저는 처음에는 대체 중국인들이 왜 이렇게나 한국의 열등감을 느끼나 싶었고, 결정적으로 제가 강의 중 겪은 단 하나의 사건 때문에 저는 중국인들의 비열함을 완전히 인지하게 되었는데요. 뉴욕대학교에서 역사학 강의를 전공하던 저는 어느 날 교수님께서 한국의 선진국 역사 발전에 관한 내용을 중점적으로 다루는 강의를 수강했고, 평소 한국의 역사에 대해 어느 정도 알고 있던 이유 때문인지 강의가 꽤 흥미로웠는데요. 그런데 바로 그때 평소 강의생들 사이에서 잘 씻지 않아 냄새가 나는 것으로 유명한 한 중국인 학생이 번쩍 손을 들더니 한국은 뿌리부터 중국이 만든 나라라는 열변을 뱉어내기 시작했습니다. 교수님은 지금 한국이 자존적인 성장으로 지금의 나라를 만들었다는 주장을 하시는 건가요? 전 세계에서 가장 가난하고 기술이 없던 나라가 바로 한국입니다. 그런데 그런 나라가 어떻게 지금의 모습을 그들만의 힘으로 갖출 수 있었을까요? 그건 절대적으로 불가능한 억지 주장입니다. 심지어 현재 전 세계 최고 선진국 중국 출신인 저조차도 중국이 위대한 선진국이라는 사실을 제 입으로 떠벌리지는 않습니다. 그 누가 보더라도 현재 중국의 위상은 미국은 물론 후진국 한국마저 압살한 상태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러한 이유 때문에 역사적으로 한국이라는 나라 자체는 중국이 뿌리부터 계획적으로 접근한 중국의 제2의 국가입니다. 하지만 지능이 낮은 한국인들은 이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죠. 한국 내부에 존재하는 중국인들이 현재 한국에서 영향력 있는 입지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상황만 봐도 알 수 있는 객관적인 증거자료입니다. 한국은 그들만의 힘으로 절대 국가적인 성장이 불가능한 가난한 상태였어요. 그들은 가난했고 매일 먹을 식량조차 없어서 미군이 남기는 음식을 먹으면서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이미 중국은 미국을 뛰어넘은 대국을 만들어낸 상태였죠. 그리고 한국이라는 나라의 지리적 외교 특성상 중국은 한국을 일부러 성장시켜 그 장점을 차지하려는 고도의 계획을 실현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한국인들은 어떤 태도를 보이고 있나요? 그들은 중국의 돈과 중국인들의 똑똑한 두뇌로 성장했으면서 중국의 원래 고유 문화였던 한복이나 김치, 심지어 이제는 경제적 기술까지 자신들의 것이라고 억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있는 많은 학생들이 아마 김치에 대한 얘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건 단순한 음식에 그치는 김치가 아니에요. 중국 선조의 영혼과 지혜가 깃들어 있는 중국 전통의 음식입니다. 한국이라는 나라 자체를 중국 국가가 만들어냈는데 김치가 왜 한국 것인가요? 당연히 부모의 국가였던 중국 것이 되어야죠. 하지만 교수님께서는 지금 계속해서 한국의 성장에 대한 역사적 관점과 선진국 발전의 최선두 예시에 한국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교수님의 주장대로라면 그런 대단한 선진국 나라를 중국이 부모의 마음으로 만들어줬으니 당연히 중국을 언급해야 맞는 것이죠. 여기 있는 강의생들도 지금 똑똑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한국이라는 나라 자체는 중국이 철저하게 계획해서 만들어낸 중국의 제2의 국가입니다. 단지 지금은 한국을 더 이용하기 쉽게 그들의 자전적인 성장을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마치 열매가 익기를 기다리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현재 대다수의 한국인들은 오히려 한국에 있는 중국인들을 무시하고 그들을 비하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상 어떤 나라가 부모에게 안 좋은 감정을 내비칠까요? 저는 중국에서 태어난 중국인이지만 중국이라는 나라 자체가 한국을 만들었으니 당연히 저도 대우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한국인 유학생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당신들은 왜 그렇게나 중국을 무시하는 것인가요? 중국의 경제적 그리고 기술적 도움이 없었으면 한국은 지금의 국방력과 기술, 심지어 똑똑한 두뇌마저 가지지 못했을 것입니다. 교수님의 한국에 대한 강의는 지금 당장 폐지를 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평소 친구도 없어 강의생들 사이에서 잘 언급이 되지 않던 그 중국인 학생은 대체 어떤 이유 때문인지 한국의 역사에 대한 강의를 듣자마자 열변을 뱉어냈고 심지어 자신의 말이 끝나자마자 양팔을 위로 들어올리고는 중국의 전통국가를 중국어로 부르기 시작했어요. 저를 포함한 강의생들은 물론 단상에 계시던 교수님까지 중국의 국가를 듣자마자 꽤 당황하는 표정을 보였고 강의실 한쪽에서는 대체 저 기괴한 인간은 뭐냐는 야유의 소리까지 들려왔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제 옆에 있던 한 강의생이 저 중국인 친구가 왜 강의생들 사이에서 언급이 되지 않고 친구가 없는지 그 이유를 짧게 설명해 줬는데요. 알고 봤더니 그는 평소에도 대학교 식당이나 동아리 모임에서 한국과 관련된 주제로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중국이 한국을 뿌리부터 만들어냈다는 똑같은 주장을 해왔었고 평소 조용하고 소심한 모습과 달리 한국과 관련된 발언을 할 때마다 땀까지 흘리는 그의 태도는 많은 친구들의 불쾌함을 유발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가 운영하는 서점을 찾아와서 한국과 관련된 역사적 서적은 전부 거짓이라는 중국인 관광객들의 태도와 다를 것이 전혀 없어 보였고, 저는 그때부터 이러한 중국인들의 행동이 단순 개인의 행동이 아닌 집단과 단체가 존재하는 하나의 작전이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바로 그 순간 단상 위에 계시던 교수님께서는 중국인 학생을 향해 강의실을 소란스럽게 하지 말라는 주의를 주셨고, 직접 그를 단상 위로 불러 자신의 옆에 앉히셨는데요. 오히려 교수님께서는 이러한 상황이 익숙한 듯 중국인 학생에게 수백 명의 강의생들이 보는 앞에서 자신의 말에 반박을 해보라며 중국인 학생의 주장을 하나하나 반박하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중국인들이 옆에 있는 중국인 학생처럼 아무런 근거 없는 무논리의 주장을 하고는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왜 이들이 이러한 발언을 하는지 주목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이유에는 현재 한국이 다른 나라들은 절대 넘볼 수 없는 국가 발전 속도와 과거의 역사적 사실들을 그대로 보존하고 있는 뛰어난 민족주의 역사국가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하죠. 한국은 과거 삼국시대 그리고 많은 역사학자들에게 놀랍도록 언급되고 있는 고조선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는 과거 한국인들은 다른 나라들과 자신을 구별하기 위해 엄청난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들의 역사적 자료들을 보면 꾸준하게 우리는 동국이며 절대 중국이 아니라는 과거 자료들을 차례대로 확인할 수 있죠. 심지어 15세기에는 양승지라는 한국학자가 있었습니다. 그를 통해서도 우리는 한국과 중국이 이미 오래전부터 역사적으로 구분되어 있었다는 사실과 그때 당시에도 중국보다 더욱 뛰어난 학문, 그리고 국가발전 기술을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는 한국의 국가 정체성을 매우 간결하고 강하게 표현했습니다. 그의 역사적 기록물을 보면 중국은 30개 이상의 왕조 기록이 있지만 한국은 단 7개의 왕조 기록만 있었다고 서술하고 있습니다. 그는 오히려 한국인들은 자신들의 전통과 역사적 고집을 지키기 위해 외부 조건이 있는 왕조들은 철저하게 배제해왔고, 중국은 이러한 검증 없이 신뢰할 수 없는 요소를 가진 무분별한 가문을 극도로 수용했다고 서술하고 있죠. 이것이 바로 중국이 스스로 떠벌리듯 자랑하는 절대적인 인구수의 논리입니다. 중국인들은 현재 아직도 자신들의 인구수가 많고 땅의 절대적인 규모가 크다는 이유로 1차원적인 주장들을 하고 있죠. 하지만 현대시대는 오히려 그러한 조건들이 마이너스 요소가 됩니다. 오히려 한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역사 침략을 받은 나라이지만 현재의 국가적 단계에 머무르기까지 온전히 자신들의 것을 굳건히 지켜왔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철저하게 현대시대에 맞게 재해석하고 발전시켰죠. 당연히 중국인들의 눈에는 그것이 곱게 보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고요? 중국은 그것을 이루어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과거 한국이 외부의 침략을 겪고 어려웠던 시기를 계속해서 언급하며 자신들의 도움이 있었기에 한국이 존재하고 있다는 무지성 주장을 하고 있죠. 제 옆에 있는 중국인 학생처럼 말이죠. 과거 정보가 부족하고 주장에 대한 근거를 확인할 수 없는 시절에는 이와 같은 작전이 먹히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죠. 한국과 관련된 역사학적 논문이나 자료들을 살펴보면 그들의 뛰어난 성장 통찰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이미 과거에서부터 자신들의 것을 굳건하게 지켜냈고 오직 한국인의 영혼을 지켜내는 것이 국가를 지키는 방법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죠. 하지만 그때 당시 중국은 모든 문화와 출신의 사람들을 수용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중국은 중국이라는 국가 자체의 고유성을 전혀 찾아볼 수 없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 중국 정부와 중국인들은 그저 남의 것을 빼앗아 자신들의 것으로 만들려는 일종의 국가적 선동 태도를 취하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들이 중국은 어떤 나라인가 떠올렸을 때 떠올릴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이죠. 단 하나 그들이 한국에 굉장한 열등감을 보이는 국가라는 사실만을 제외하고는 말이죠. 자신들의 역사적 근본이 보존되고 있는 문화나 전통이 전혀 없으니 중국은 더더욱 한국의 것에 집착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중국인 학생처럼 마치 한국이라는 나라 자체를 중국이 키워냈다는 이상한 발언을 하기도 하죠. 하지만 놀랍게도 이미 한국은 과거에서부터 중국의 상위 단계에 있는 선진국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신들이 선진국이라는 사실과 그것에서 멈춰야겠다는 태도를 보이지 않았어요. 한국인들은 끊임없이 부족함을 느끼고 필요한 것을 취하고 기술을 발전시켰습니다. 하지만 그때 당시에도 중국은 전혀 발전하지 못했고 한국의 기술적 발전을 자신들의 몫이라는 황당한 주장만을 했어요. 마치 게임 속에서 나오는 허무한 얘기처럼 느껴지나요? 하지만 중국 국가와 중국인들은 이러한 문화 그리고 기술 약탈에 모든 것을 내걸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움직임은 시간이 지날수록 자신들의 것은 사라지며 국가적으로 가난해지는 중국인들의 모습을 통해 더더욱 심화되고 있죠. 현재 중국의 1인당 경제 규모는 처참한 수준입니다. 이와 반대로 한국은 한 개인의 삶에 있어서 최고 수준의 편리한 일상과 선진국 국가의 생활을 누릴 수 있는 유일한 나라죠. 많은 학생들이 언급하고 있는 대표 선진국 미국조차 한국의 상대가 되지 못합니다. 그 간단한 예시로 현재 미국의 치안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모두 느끼고 있을 것입니다. 저녁 6시가 넘으면 길거리에는 검은 옷을 입고 있는 범죄단체들이 가게를 부수고 물건을 훔쳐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을 방문한 관광객들의 가방이나 전자기기를 마음대로 훔쳐가죠. 그리고 중국도 이와 동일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본과 전통이 없는 국가들은 현재 이러한 치안의 붕괴부터 시작된 국가 몰락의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하지만 한국은 이러한 문제점이 전혀 나타나지 않습니다. 몇몇 사람들은 한국의 CCTV 발전이 여기에 중요 역할을 했다며 그들의 시민의식을 깎아내리지만 그저 웃긴 소리에 불과하죠. 단순하게 한국을 경험해본 사람들이라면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놀랍도록 따뜻하고 타인에 대한 배려를 가진 사람들이죠. 국가적인 여유가 있으니 남의 것을 탐하려는 생각 자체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들은 정당한 경쟁과 민주주의로 국가를 발전시켰고 이것은 한국인들의 DNA에 강하게 박혀 있죠. 안타깝지만 지금의 중국은 절대 한국을 따라잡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중국이 만들어낸 국가도 아니죠.
중국인 학생의 주장은 어느 정도 인상 깊은 부분이 있기도 했지만 당신의 태도는 현재 중국이 얼마나 무너져 내렸는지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백 명의 강의생들 앞에서 다양한 질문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교수님께서는 중국인 학생의 옆에 앉아 차분하게 한국의 역사적 발전과 흐름을 짚어주시며 한국과 중국의 차이점을 극명하게 보여주셨고 교수님의 말이 끝나을 때 중국인 학생은 손으로 이마를 짚고는 울 것 같은 표정을 보이고 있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중국인 학생은 이 정도로 자신의 국가 중국의 역사적 문제에 대해 생각해보지 않은 것 같았고 그저 아무런 논리 없이 한국이 중국의 제2국가라는 발언을 했기에 그 맹점은 더더욱 극명하게 드러나는 듯 보였습니다. 심지어 단상 앞에 한 외국인 학생은 중국인 학생에게 대체 왜 그토록 한국에게 열등감을 보이는 것이냐며 차라리 그렇게 한국이 좋으면 한국으로 이민을 가보라는 농담까지 던지기도 했어요. 교수님께서는 조용히 모든 상황을 바라보기만 하셨고 중국인 학생이 아무 말도 하지 못하자 자신이 촬영한 한국의 길거리 영상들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저 또한 이미 유튜브 영상으로 한국의 선진국 생활 방식이나 교통에 대한 영상은 많이 봤었지만 교수님이 직접 촬영하신 영상들 속에는 우리가 평소 알지 못했던 한국의 역사적 문화재들이 도심 곳곳에 있는 놀라운 모습이 펼쳐졌는데요. 한국은 현대시대 디지털 최선진국의 선두에 있으면서도 자신들의 전통을 놓지 않았던 것이었고 이러한 모습들을 도시 곳곳에 배치하며 한국을 방문하는 관광객들에게 또 다른 영감을 주고 있었습니다. 적막했던 강의실에는 저마다 휴대폰을 켜고 교수님의 한국 촬영 영상을 다시 한번 녹화하는 학생들의 셔터 소리로 가득했고 저는 그 순간 현재 한국이 얼마나 살고 싶은 대단한 나라인지 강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단상 위에 있던 중국인 학생이 또 다시 이상한 발언을 늘어놓기 시작했는데요. 그는 가만히 고개만 숙이고 있던 자신의 모습에 화가 났는지 뜬금없이 한국인들은 물조차 나오지 못해 씻지 못하는 가난 국가라는 단순한 발언을 뱉어내기 시작했습니다. 중국도 전통이 분명히 존재하는 나라입니다. 하지만 한국이 그러한 전통과 문화재를 전부 빼앗아갔어요. 그리고 교수님은 중국인들이 마치 한국인들의 모든 것을 부러워하고 열등감을 느끼는 것처럼 말씀하셨는데 오히려 한국인들이 저희에게 그러한 감정을 느끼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제가 중국인이라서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한국은 교수님이 보여주신 영상과 달리 물조차 나오지 않는 나라예요. 국가에서 수도 공급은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하지만 한국인들은 물을 사서 먹어야 될 정도로 수도 공급에서 후진국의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이러한 문제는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한국인들의 청결 문제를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한번 한국의 공항을 방문해 보세요. 공항에는 씻지 못한 한국인들이 가득하고 그들은 자신의 냄새를 없애기 위해 빚을 내서 향수를 구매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나라가 어떻게 선진국이라고 할 수 있나요? 하지만 이와 반대로 중국은 전혀 다릅니다. 수도는 아무런 문제 없이 공급되고 있고 한국인과 차별되는 제일 큰 부분은 바로 중국인들의 몸에는 냄새 자체가 나지 않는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오히려 중국인들은 매일매일 씻지 않아도 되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과거부터 가지고 있던 중국인들의 장점이며 이것은 샤워를 해야 할 시간에 국가를 발전하게 하는 여유 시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원한다면 언제라도 샤워를 바로 할 수 있는 선진국 시스템도 가지고 있죠. 하지만 한국은 샤워 문화 자체가 없는 나라입니다. 한국에서 샤워를 하려면 편의점에서 파는 생수를 사서 모은 뒤 그 물을 이용해 샤워를 해야 하고 자연스럽게 한국인들의 피부는 좋지 못하죠. 이처럼 이미 중국인들은 태생적으로부터 한국인들을 뛰어넘은 상태입니다. 이러한 생활적인 차이가 분명히 존재하는데 역사적 관점만으로 한국이 중국보다 선진국이니 중국의 제2국가가 아니라는 정의는 전혀 성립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그 중국인 학생의 발언에서 정말 놀랐던 부분은 바로 그가 강의생들 사이에서 씻지 않아서 냄새가 나는 학생으로 유명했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제 학과 동기 중 몇몇은 그 중국인 친구와 같은 강의를 들을 때마다 옷이라도 좀 갈아입으라며 조언을 하기도 했었지만 알 수 없는 중국말만 들었다는 하소연을 했었던 기억이 있고 저는 너무 황당해서 말이 나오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그 중국인 학생은 무언가 단단히 착각한 듯 중국인들은 원래 냄새가 나지 않는다는 궤변을 늘어놓았지만 정작 강의생 중에 제일 청결한 것으로 유명했던 친구는 바로 한국에서 유학을 온 영경이라는 친구였기 때문이죠. 이미 저는 서점을 운영하면서 한국인들이 전 세계에서 가장 청결하고 깨끗한 생활 문화를 가진 사람들이라는 사실은 알고 있었지만 뜻밖의 몇몇 외국인 친구들은 한국인들의 마늘과 관련된 문화 때문에 큰 오해를 가지고 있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강의생 중 유일한 한국 유학생이었던 영경이는 저희 학과 인원 중 가장 하얗고 깨끗한 피부를 가지고 있었고 그 존재 자체만으로 선진국 국가 사람들의 뛰어난 외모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오히려 중국인 친구는 매일 같은 옷을 입고 강의에 참석하면서 강의를 듣는 다른 사람들을 불쾌하게 만드는 문제를 가지고 있었고 저는 결국 참다 못해 그 중국인 학생에게 한마디를 던지고 말았습니다. 특히나 제가 더욱 화가 났던 부분은 바로 그가 한국인은 청결하지 못하다는 주장에 대한 문제였기 때문인데요. 저는 그 중국인 학생을 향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생활 수준이 높은 선진국 사람이라면 당연히 자신의 몸을 가꿀 줄 알고 또 청결한 위생 습관을 가지고 있는 것이 당연합니다. 하지만 지금 당신의 외모를 한번 보세요. 당신의 외모 자체가 문제가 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사람이라면 샤워를 하고 타인에게 불쾌감을 발생시키지 않을 청결함을 관리해야 합니다.
아까 중국인들은 태생적으로 냄새가 나지 않는다고 하셨는데 그건 오히려 한국인들 아닌가요? 저는 미국에서 한국인들이 많이 찾아오는 작은 서점을 운영하고 있지만 중국 관광객과 한국인 관광객의 외모나 냄새의 차이가 너무나 극심합니다. 중국인들은 샤워를 하는 문화 자체를 가지고 있지 않은 것 같아요. 하지만 당신 같은 중국인들은 외국인들이 이런 말을 하면 오히려 중국을 비하한다고 더더욱 씻지 않는 청개구리 같은 태도를 보이죠. 그러한 작은 습관에서부터 중국이 왜 후진국의 국가인지 직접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한국인들과 위생적 개념에서부터 이처럼 많은 차이가 나는데 중국이 한국이라는 국가를 만들어낼 수 있었을까요? 오히려 지금 한국은 당신들이 따라잡지 못할 정도로 많은 생활편의 기술과 디지털 선두 문화의 중심에 있습니다. 전 세계 외모 순위를 놓고 보더라도 한국인들이 정말 많이 그리고 높은 순위에 등록되어 있죠. 심지어 여기에 더해 한국에서의 청결한 도시생활과 그들이 가지고 있는 높은 시민의식은 한국인들의 외모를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눈에 보이는 부분에서부터 중국과 많은 차이가 있어요. 저는 자영업을 통해 중국인과 한국인을 모두 경험해봤지만 한국인들은 조용히 서점을 이용하는 반면 중국인들은 한국과 관련된 서적이 전부 가짜라는 황당한 말을 꼭 한마디씩 던지고 가더군요. 이미 중국이라는 국가의 위에 있는 한국은 당신들의 열등감을 신경 쓰지도 않고 있습니다. 이제 제발 이런 황당한 주장은 그만하고 자신의 외모부터 가꾸세요. 당신과 같은 중국인들은 존재 자체만으로 남들에게 피해를 유발하고 있습니다. 조금 강한 발언이기는 했지만 제 말이 끝나기 무섭게 강의장에 있던 제 동기들은 호응을 보내기 시작했고 교수님께서는 급하게 중국인 학생을 자리로 돌려보내시더군요. 중국인 학생은 얼굴이 붉어져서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있었고 자신의 자리로 돌아오더니 그저 고개를 가방에 파묻고 자는 척을 하는 듯 보였습니다. 저 또한 그런 그의 모습이 안타깝기도 했지만 그가 한국인들을 깎아내리고 황당한 주장을 마치 사실인 것처럼 주장했던 모습을 떠올리면 다시 한번 분노가 차오르더군요. 그날 이후 한국은 저에게 더더욱 큰 영향을 주는 고마운 나라가 되었습니다. 한국의 역사적 흐름을 알게 된 저는 제가 운영하는 서점에 더욱 많은 한국 관련 책을 채워넣었고 지금은 한국 관광객들 사이에서 꼭 방문해야 하는 유명 서점으로 거듭났죠. SNS를 잘 활용하는 한국인들 덕분인지 소소하게나마 가게의 금전적 이익도 꽤나 늘었습니다. 지금은 대학교 졸업만을 기다리고 있지만 만약 학교를 졸업하게 된다면 저는 한국으로 긴 여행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한국을 직접 방문해서 역사와 관련된 문화재나 장소들도 찾아보며 제 삶을 한 번쯤은 돌아보는 계획을 가지고 있으니까요.